안녕하세요. 우린 강동송파교육지원청이 어떤 일을 하는지 조사하러 왔습니다.
누가 소개해 줄 분 없으신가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우리 교육지원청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자, 따라오세요.
여긴 어디예요?
네, 이곳은요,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더 즐겁고 재미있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선생님들을 도와드려서 우리 친구들에게 더 좋은 수업을 제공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고 지원하는 곳입니다.
우리 학교에는 멋진 놀이터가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일은요, 다른 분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건 바로 이곳 학교시설지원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낡은 학교를 고치거나 새로 짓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얼마 전 우리 학교 화장실이 새롭게 바뀌었는데 여기에서 하신 일이군요.
선생님, 우리 학교도 재미있고 멋진 놀이터를 만들어주세요.
우리는 송송이네 학교보다 더 큰 놀이터 만들어주세요.
너 왜 나를 따라해? 너희 학교는 화장실이 바뀌었다면서.
흥칫뿡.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다른 곳을 먼저 들려야 되겠는데요. 네, 학교 폭력이 일어나면 해결해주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죠.
그럼 그 무시무시한 학교 폭력이 일어나면 여기로 와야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 이전에 먼저 학교에서 이해하고 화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파파야, 내가 자꾸 따라한다고 놀려서 미안해.
아니야, 나도 화를 내서 미안해.
네, 그래요. 이렇게 서로 화해하고 이해하면 학교 폭력으로 상처를 받는 일은 없겠죠? 자, 그런데 우리 송송이는 학교에서 요즘 어떤 일이 가장 재밌었나요?
요즘 사회 시간에 우리 마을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 마을 교과서가 있으니까 신기해요.
지도에서 우리 학교와 내가 다녀온 곳을 찾아보기가 재미있어요.
이곳은요, 우리 친구들이 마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마을 속에서 건강하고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입니다.
저는 요즘 주말마다 엄마 아빠를 졸라 우리 마을 이곳저곳을 다녀보고 있어요.
실은 동생이 얼마 전 마을 교과서에 물을 흘려서 속상했는데 여기서 받아야겠다. 야호!
강동 송파교육지원청을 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송송파파의 고향인 송파구청으로 가볼 건데요. 송송파파의 고향이니까 둘이서만 가볼 수 있겠죠?
우리가 태어난 곳에 도착했어요.
바로 송파구청이랍니다.
송파구는 서울특별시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과 인구수를 가지고 있어요. 송파구청은 이런 송파구민들의 생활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기관이에요.
맞아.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일들이라면 모두 도맡아 하고 있어요. 송파구청 옆에는 보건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예방접종도 하고 질병을 관리하기도 한답니다.
지금까지 강동 송파교육지원청과 송파구청, 송파구 보건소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곳곳에 우리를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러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면 좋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나도.